근데 저는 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 아직 1학년을 못 다녀봤잖아요.
맞아요. 아직 입학 전에 이렇게 고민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1학년이 얼마나 행복하고 멋진 건지에 대해서 우리 수진 누나가 한번 얘기를 해줬으면 되게 좋겠어요.
아, 네.
그래서 저도 갑자기 지금 떠오른 게 뭐냐면 1학년 딱 들어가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어요?
아, 진짜, 네. 네. 네.
1학년 딱 새내기 됐다 하면 떠오르는 거.
어, 일단은 그 동아리 가입이라는 거를 선배들이 막 와서 아, 우리 동아리 들어와, 우리 동아리 들어와 이렇게 막 추천하잖아요.
네. 네. 네.
그게 진짜 저는 1학년 때의 가장 혜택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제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체대의 동아리가 진짜 많아요.
오. 네. 네.
8개 이상 됐는데 다 이제 운동 관련된 동아리들이 다양하게 있는데 선배들이 자기 동아리 들어오라고 이제 신입생 친구들을 이제 막 꼬시는 거죠.
네. 네. 음. 어.
우리 동아리 많이 들어오게 하려고 그 동아리 방이라는 게 다 있어요.
음. 네.
동아리 방에서 점심시간마다 밥을 사줘요.
네. 아, 그래요?
점심시간에 이제 오전 수업 끝나고 동아리방, 어디 동아리 방이든 일단 아직 동아리 안 들어갔으니까 가면 선배들이 막 모든 음식 다 시켜주거든요.
네.
먹고 싶은 거.
오.
이제 먹어보고, 아, 다, 내일은 다른 동아리 방 가서 한번 얻어먹고 봐야겠다, 이렇게 <laughs> 고민하고. 그래서 1학년 때 그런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막 학교에 들어갔으니까 사실 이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네. 네네.
그게 동아리가 됐든 아니면 뭐 학생회가 됐든 그런 학교 생활 즐기는 게 진짜 재밌거든요.
네. 오, 아, 그러면 이렇게 끝내 다 이렇게 얻어먹어 봤는데 어디 동아리 들었어요?
네. 아, 저는 이제 <laughs> 저는 결국 체조 동아리에 들어갔거든요. 이제 경기대학교에 짐나스틱이라는 체조 동아리가 있어요.
오. 네네.
제 후배들 보고 있죠?
아, <laughs> 네.
<laughs> 그래서 그 짐나스틱이라는 체조 동아리 열심히 다녔습니다.
어, 체조 나중에 여기서 갑자기 막 시범 보이고 막 이렇게.
네. 네. 백덤블링 이런 거 하면 되나요?
아, 네. 물구나무 서서 여기 벽에다가 막 몸개그하고, 네, 수진 누나 흑역사 한번, 흑영상 한번 만들어 보고요.
아, 여기, 아, 네.
그러면은 동아리 활동도 있는데 저는 되게 궁금한 게 아이들 그런 이제 동기들끼리 뭐 MT도 가고, 네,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음. 아, 그쵸. 너무 재밌죠. 네.
어디로 갔었어요, 수진 누나는?
근데 사실 이게 1년에 그게 너무 많아요, 행사가.
네, 네,
어떤 행사냐면 일단 새내기 입학하자마자 오리엔테이션, 그것도 2박 3일로 갔었고, 그리고 이제 동아리 MT, 체대 MT, 과 MT 이런 식으로 MT만 1년에 막 한 4번을 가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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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니까 어디로 갔는지 이게 특정 지역이 기억나지 않는데 가평으로도 가고 뭐 강원도 어디 산골짜기로도 들어가고 뭐 되게 산골짜기 뭐 리조트 이런 데로도 가고 되게 다양하게 갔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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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산골짜기? 네, 네.
다양한 지역으로 그때그때 동아리 특성이나 과 특성으로 원하는데 투표해서 같이 가요.
음.
되게 재밌었어요.
그 당시 이제 경기대 여신이 가는 그 MT에 많이 사람들이 또 따라갔을 것 같다는 생각도 막 드는데, 네, 정말 유명했거든요.
아, 아닙니다.
경기대 여신. 네, 그 다음에 가도 다 아는 거야. 우리 수진이 알아? 그러면 막 경기대 후배들한테.
아,
지금도 혹시 새내기들한테 말하면 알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네,
아, 지금 새내기들 너무 한참 새내기여가지고.
네, 네.
네.
야.
21학번인가요?
네, 21학번입니다.
와. 아,
네, 엄청 또, 네. 아, 그러면 이제 MT도 있는데 저는 사실 그
네. 아, 미팅. 아,
미팅 같은 것도 사실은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미팅 아예 안 나가보진 않았을 텐데, 이렇게 막, 경기대랑 이렇게 뭐 어디 MT, 아, 뭐 미팅 같은 거 이렇게 잡았을 때, 나 사실 미팅에 대한 썰 한번 좀 되게 듣고 싶긴 하거든요.
미팅. 아, 그쵸. 네. 어, 네. 아, 진짜요? 아, 일단 미팅이, 체대잖아요.
네, 네, 네,
아무래도 남초잖아요, 거의.
네,
여자보다는 남자가 많은 특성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 체대 나온 그 여자, 뭔가 체대 나온 사람들한테, 지금은 이제 또 많이 달라졌을 수도 있는데, 많이 미팅이 안 들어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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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전 진짜 너무 막 미팅 하고 싶었는데, 왜냐면 남자 동기들이 다 맨날 미팅 나가는 거예요.
네, 네,
일주일에 두세 개씩 막, 나 어디랑 미팅해, 어디랑 미팅해 하면서 미팅 나가서 너무 부러웠는데, 이제 체대 여자친구들한테는 다들 미팅이 안 들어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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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뭔가 그런 선입견이 있었나 봐요. 체대 여자 친구들 다 예쁘고 다 완전 운동도 잘하고 그런데 저 미팅이 잘 안 들어왔어가지고 사실 저는 체대 쪽으로 이렇게 미팅한 적은 없었고 이제 제가 학교에서 또 막 다른 과 친구들이나 이렇게 뭐 학교 홍보대사도 하고 이랬거든요.
네, 네, 네네, 네, 어, 네.
그래서 그런 다른 학교 친구, 이게 경기대학교의 다른 과 친구들이랑은 미팅을 나간 적이 있어요.
어, 그래요?
음.
좀 기억나는 썰 있을까요? 이렇게 좀?
사실 어, 아 근데 저는 아 이게 재밌는 사람은 재밌을 수도 있는데 아 저는 그렇게 막 많이 재밌진 않았어요.
네, 네, 네,
왜냐면은 뭔가 그냥 술 많이 먹고 술 게임하고 뭐 이 정도?
오,
그냥 뭐 그 이상으로 딱히 막 이렇게 더 막 그 이후에 만나거나 이러진 않았어가지고 그냥 그때 재밌었던.
네, 오, 네, 네. 그래도 이게 그 당시에 좀 재밌었던 상황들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되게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 막
네. 음. 네.
미팅을 안 나가본 건 아니에요.
네.
네, 안 나가본 건 아닌데 예전에 한번 이거 썰 한번 풀었던 것 같은데, 네, 그때 막 이렇게 어디 전문대 학생인데 그때도 거긴 체대가 아니었어.
음. 음. 네.
네, 우리는 이제 과기대 스포츠 과학하고 이제 가까운 인근 지역에 이제 다른 학과였는데 전 좀 기억에 남는 게, 그러니까 체대생 하니까 되게 기대를 많이 하고 나왔더라고요.
어. 아. 네. 네. 음. 아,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이런 뭐 자세한 얘기를 좀 하긴 좀 그런 게 뭐냐면 되게 짓궂었어요. 막 이렇게 게임을 하는데 뭐가 벌칙 같은 거에 대해서 되게 막 짓궂고 이래가지고, 네.
아, 진짜요? 아, 그리고 막 그런 게 있잖아요. 체대생들 뭔가 술 잘 마시지 않아요? 이러면서 술 막 더 먹이고 이런 거.
그쵸. 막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막 뭐 벌칙 당하면 제가 그 당시 지금 요즘 뭐 운동 다시 시작해서 도전하는 게 있는데, 네.
아, 그러니까 쌤 운동 엄청 열심히 하고 계시거든요.
네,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그 당시에 좀 이렇게 좀 몸이 좋았어요. 네, 저 진짜 제가 제 입으로 얘기하신 그런데 그래서 갑자기 막 이제 우리 뭐 한번 상의 탈의하고 보고 싶다 막 이렇게 네, 뭐 해서 네, 네, 자신 있게 전 보여줬는데 오 하더니 그 다음에 연락처도 아무것도 안 물어보고 <laughs> 네, 되게 좀 그랬었어요.
어. 아, 와, 진짜요. 너무 뭔가 짓궂다. 아, 진짜요? 아, 약간 먹튀 느낌이네요.
네. 그쵸.
보여달라고 해서 보여줬는데, 아,
분위기는 열심히 띄워줬는데 제가 좀 되게 숫기가 없었고 그렇게 막 매력이 있는 건 아니어가지고 그랬죠.
음, 아, 진짜요?
근데 미팅에 대한 기억이 되게 좀 즐거웠었죠.
음, 음.
이렇게 왜냐면 막 누군가의 새로운 만남이잖아요.
아, 그쵸. 맞아요.
만남이니까 뭐 꼭 가서 여자친구 만들어야겠다 막 이런 거보다 그래도 만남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미팅 자체가 정말 미팅이잖아요. 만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뭐 물론 서로 분위기가 좋으면. 근데 대학교 1학년 때 진짜 되게 행복했던 것 같아요.
음,
제 기억에는. 그래서 우리 이런 막 고민 있는 친구들이나 아직은 이제 대학을 가려고 준비하는 친구들이 뭐 꼭 가서 진로를 찾아보고 탐색하는 것도 좋은데 정말 행복한 게 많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네.
그쵸.
네, 그래서 나중에 우리 수진 누나가 좀 더 자세한 어떤 미팅에 대한 썰 한번 좀 들어볼 텐데, 아까 제가 듣다 보니까 좀 안타까운 게 좀 뭐가 있었냐면 그런 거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laughs> 네. 음.
뭐냐면 그 남학생들한테는 미팅이 많이 들어왔는데 왜 체대생 그 여학생들한테는 미팅이 잘 안 들어왔을까?
어, 네. 음.
그래서 제가 갑자기 든 생각이
그쵸. 음, 음. 네, 사연 한번 소개해 볼게요. 자, 아직 대학교 2학년이지만 그냥 앞으로 뭐 먹고 살지? 라는 고민을 요즘 자주 합니다. 체육이라는 전공을 살려서 뭐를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복수 전공도 해야 할지 말지도 모르겠는 그런 느낌이 자주 듭니다. 저 어떤 마음을 가지고 1학기를 시작해야 할까요? 아, 이게 대학교 2학년 학생의 고민이었어요.
네. 네.
이런 고민 너무 많이 하죠.
맞아요.
음,
제가 이 사연을 제가 좀 뽑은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대학교 1학년들은 아직 잘 모르겠지만 이제 2학년부터는 분명히 이제 열심히 1학년 놀았어.
네. 음, 고민하죠, 이제.
견문도 넓히고 미팅도 나가서 술게임도 해보고 <laughs> 네, 다 놀았는데 2학년 때부터는 아이들이 이제 조금은 이제 현실을 조금 이제 내가 어떻게 할까 준비하는 그런 단계거든요.
놀 거 다 놀고. 그쵸.
네.
맞아요.
그래서 특히 저는 근데 이 질문 보면서 이미 이 친구는 제가 봤을 때는 반은 성공했어.
이런 고민하는 것 자체가 일단은 너무 좋은 고민이에요.
네. 그쵸. 2학년 때는 어떻게 하면은 또 놀까, 또 미팅 나갈까. 네, 자기가 혼내기라는 걸 모르는 거죠.
그쵸.
혼내기. 요즘 혼내기라는 단어 있는 거 알아요?
알아요.
네, 저도 그 지난번에 방송하면서 알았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네, 새내기, 혼내기 있는데 2학년도 혼내기인가요, 근데?
어. 그쵸. 사실 새내기라고 부르진 않으니까 혼내기죠. 음.
네, 혼내기. 네. 근데 뭐 먹고 살지라는 고민을 자주 한대요. 근데 실제로 우리 수진 누나 같은 경우는 2학년 때 저런 고민이 좀 있었을까요?
아, 저는 엄청 많았어요. 저는 사실 1학년 2학기 때부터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1학년 1학기 때 진짜 많이 놀고 놀 것도 다 놀고 한 이제 2학기 때부터 아마 하셨을 거예요.
네. 네. 네.
어. 2학기 때부터 이제 2학년, 나 이제 2학년이 올라가네? 이제 새내기가 끝나가.
네. 네.
이제 그때쯤부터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하기 시작해요.
네.
갑자기, 내가 여기 과에서 지금 배우고 있는 막 그런 것도 생각하면서 과 선배들은 어떤 쪽으로 가고 있지?
네.
그리고 나는 여기 졸업하고 뭐 하지? 이제 이런 고민들이 갑자기 막 몰아쳐요. 1학년 한 2학기 때부터 저는 그랬는데, 그래서 전공을 살려서 뭔가를 해야 할지 아니면 다른 과 복수 전공을 해야 되나?
네.
이런 고민 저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역시 수진아는 1학년 2학기 때부터 그랬대요. 와, 이제 2학년 1학기부터 뭘 시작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1학년 2학기부터 하면 완전 정신 차렸네.
네. 어,
그때부터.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저 같은 케이스는 저는 1학년 2학기 때 이런 고민을 막 하다 보니까 2학년 때부터 뭔가 똑같아요, 사실 시기는.
네. 네.
2학년 1학기부터 내가 뭔가를 해야겠다. 확실히 1학년과는 좀 다르게 학업에 열중을 하든 아니면 전공을 살려서 뭔가 다른 걸 도전을 해보든 뭐 이런 거를 저도 많이 2학년 1학기부터 시작을 해야겠다라고 고민을 해서 제가 1학년 2학기 때 이 고민을 하고 2학년 1학기 때 시작한 게 복수 전공이었어요, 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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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래서 이제 복수전공에 대해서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도 이랬는데, 네.
네. 그니까요.
근데 복수전공을 하는 게 좀 좋을까요, 그럼요?
이거는 사실 본인 사람마다 되게 다른 것 같아요.
네.
정말 자기가 체육이라는 전공을 살려서 하고자 하는 게 뚜렷하다면 저는 그 전공 공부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요.
네. 네.
그리고 뭔가 갈팡질팡하거나 아니면 더 배워서 접목시켜보고 싶은 게 있다 하면은 복수 전공하는 거 완전 추천드려요. 그리고 그게 아니라 그냥 전공에 대한 확실한 꿈이 있어도 사실 복수 전공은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게 복수 전공을 하면 보통 다들 그러니까 사실 좀 힘든 게 딱 한 가지예요. 아무래도 전공이 두 개다 보니까 그 꼭 채워야 되는 학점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남들보다 학교를 1.5배, 2배 정도 다니는 그런 열정이 있어야 돼요. 수업을 남들보다 더 들어야 되니까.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시험 기간에 난 두 가지 전공을 다 공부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이 좀 힘들긴 하지만 확실히 복수 전공하면 나중에 후회는 없을 거예요. 왜냐면 하나 가지고 있는 것보다 두 개의 무기를 가지고 있으면 확실히 나중에 생각하는 폭도 경험도 넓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음.
복수전공 무조건 해야겠네.
저는 된다면 추천드려요.
네.
만약에 학교에서 복수 전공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라면 저는 완전 추천드려요.
네. 네. 그러면 보통 이제 그 복수전공을 좀 이제 추천한다면 만약에 이제 수진 누나가 다시 1학년이 됐어.
음. 네.
그럼 어떤 복전을 좀 하라고 좀 몇 개 추천해 줄 만한 과가 있어요?
아, 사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정말 제가 배우고 싶고 하고 싶은 쪽으로 복수 전공을 했어요.
네. 네.
저는 이제 스포츠 경영학과를 나왔지만 연기학과를 복수 전공했거든요.
네. 네네.
정말 두 개는 완전 다른 과잖아요.
네.
아예 예술대학, 체육대학, 아예 다른 대학의 과인데 저는 제가 하고 싶은 분야를 그렇게 복수 전공을 했고 사실 남들은 이제 너무 겹치는 게 없는데 나중에 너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이 두 가지가 엄청나게 서로 좋게 같이 작용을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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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저는 뭐 단편 영화인데 수영하는 씬이 있는 단편 영화를 오디션을 붙었었던 이유가 이제 체대를 나왔고 수영할 줄 알고 자격증 있고 이러니까 그 점에서 연기 쪽에서 이렇게 캐스팅이 된 적도 있었고요.
어. 네. 네. 음. 네. 음. 오. 네.
그리고 또 반면에 체대 쪽에서는 제가 아무래도 연기학과에서 배웠던 그런 뭔가 <laughs> 표현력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런 표현력이나 이런 뭐 무대를 쓰는 그런 거에서 체육 쪽에서도 저는 되게 좋았어요.
네. 음.
학교에서도 뭐 학생회 같은 것도 하면서도 뭔가 많은 이런
네.
강의 같은 것도 해보고 되게 서로 저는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예전에 수진이가 입생 때는 이렇게 말 잘 못했거든요. 근데 너무 잘하는 거야. 카메라도 나중에 보면 얼마나 많겠어, 카메라도.
네.
근데 어디 봐야 될지도 모르고 하는데도 막 저는 그랬는데 딱 아는 것 같아. 제가 화면 전환 이게 두 개밖에 없네, 카메라가.
아, 정말요?
네. 근데 전 딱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준비가 돼 있었던 거야.
네.
그러니까 기회를 딱 잡은 거지.
아, 아, 네. 저는 진짜 하고 싶어서 했어요.
그쵸?
약간 좀 우연히 복수 전공을 하게 된 게 아니라, 난 진짜 이거 배울 거고 할 건데 하면서 했어요, 저는.
네. 네. 그러니까 이 체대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수영도 했었고, 그죠?
음, 음.
어떻게 보면 몸으로 하는 거니까 표현도 되고 하니까 저는 그게 연결성들이 분명히 있었다고 생각해요.
너무, 너무 많았어요.
네.
막 승마 수업 했던 것도 나중에 꼭 이제 승마가 가능한 배역의 캐스팅 너무 되고 싶고 <laughs> 그런 거?
네.
어.
대박이네요.
아, 그리고 이제 아까 쌤이 질문하셨던 게 복수 전공을 어떤 거를 추천하냐라고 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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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진짜 하고 싶은 거를 배우고 싶은 거를 했던 케이스고 그게 아니라 체육이랑 연결짓는 그런 전공들이 있잖아요.
네네. 네. 네네.
되게 제 주위에 복수 전공 체대생들 제 주위에 거의 한 5명 중에 2명은 복수 전공 했었거든요.
네네. 네.
저희 학교는 많이 친구들이 복수 전공을 많이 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경기대학교는 복수 전공 제도가 잘 돼 있어서 많이들 했는데 예를 들어 스포츠 쪽 체대 쪽 그냥 어떤 과든 상관없이 스포츠 쪽 하는 친구가 경영학과 쪽을 아예 복수 전공을 해서 그쪽을 공부해서 나중에 뭐 아예 뭐 공단 쪽에 들어가고 싶다던가 그렇게 좀 사무적인 일을 같이 배우기도 하고 그리고 또 어떤 친구가 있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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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경찰행정 쪽 하는 친구도 있었어요.
오.
아무래도 몸을 좀 잘 쓰다 보니까 아예 경찰 쪽 꿈 갖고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었고, 그리고 되게 다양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그리고 체대끼리도 복수 전공해요.
음. 오.
예를 들어 스포츠 경영학과랑 체육학과랑 복수 전공해서 더 체육 쪽을 더 공부하고 싶은 친구들 그렇게 넓혔어요.
음. 네. 야.
음,
오, 맞아요. 한체대 같은 경우도 특수체육교육과만 제외하고 운건과에서 뭐 레저 스포츠, 네, 노인체육복지, 스포츠 청소 다 되거든요.
음. 네. 어, 맞아요.
그 안에서 네, 복전, 심지어 뭐 전과까지도 가능한데 보통 체대 아이들이 저도 생각해봤어요.
그쵸, 그쵸. 음, 음, 음,
말씀해 줄 때 제가 들어보니까 보통 많이 한 게 이제 경영학 쪽도 있었지만 심리학 쪽도 많이 하더라고요.
음. 어, 맞아. 심리학 쪽 많아요.
네, 심리학 쪽으로 해서 자기가 막 지금 요즘 제가 좀 진로 관련된 컨텐츠들 지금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스포츠 심리 쪽으로 되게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
어, 음. 맞아요, 맞아요.
그 친구는 그런 거, 그러니까 체대 나왔는데 심리학 전공에서 지금 e스포츠 관련해서 그 선수들, e스포츠도 되게 심리 상태 연구해서 하는 친구가 금요일 날 저하고 이제 미팅하게 돼 있는데 또 되게 잘생겼어요.
아, 아, 그쵸. 아, 진짜요?
그래서 혹시 수진 누나 뭐 그날 시간 되면 <laughs> 네.
아. <laughs> 이번 주 금요일 날 시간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그런 쪽으로 많이 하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아까 이제 수진 누나 얘기한 것처럼 하는 것도 중요한데 이제 학점도 많이 들어야 되고 하니까 그 점만 좀 참고했으면 되게 좋겠고, 자, 마지막 답변인데 그럼 어떤 마음을 가지고 1학기를 시작해야 되냐, 이런 거 좀 짧게 한번 조언해 줄 만한 게 있을까요?
음. 아, 어, 그쵸. 음, 음. 아, 네. 저는 이제 1학년 때 충분히 이분도 놀 만큼 놀고 즐길 만큼 즐기고 학교 생활을 할 만큼 했기 때문에 이런 고민을 한다고 생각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2학년이 됐는데 앞으로 뭐 해먹고 살지? 어떤 마음으로 1학기를 시작해야 할까요?
네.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 1학년 때는 안 했던 이런 고민들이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마음가짐을 어떻게 먹어야 될지를 되게 신중하게 고민하시는데
네. 네.
확실히 1학년 때보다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진로적인 고민을 저는 항상 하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무작정 미팅, 술자리, 뭐 MT 그런 것도 좋아요. 그런 것도 다시 돌아오지 않을 학생 때 즐길 수 있는 혜택이니까 충분히 즐기면서 저는 동시에 자격증을 취득한다던가 아니면 어디에 학교 다니면서 할 수 있는 뭐 인턴이라던가 활동, 대외 활동 이런 것을 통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하고 싶은 방향에 여러 가지를 도전해 보기를 추천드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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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만약에 전공을 살려서 뭘 할 수 있을지 모르시겠다면 오히려 대외 활동이나 아니면 학교에서의 다른 활동들을 아니면 다른 공부를 하면서 그런 경험으로 좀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야, 저는 우리 수진아가 너무 얘기를 잘해줬는데 어쨌든 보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또 다양한 또 경험들을 좀 해봐라.
음,
저 또한 그래요. 그러니까 2학년 1학기 정도 됐다 해서 1학년 때는 이랬으니까 2학년 때 뭐가 바뀌어야 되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음, 음.
그냥 흘러가는 대로 대신 조금은 내가 하는 행동에 대한 좀 의미를 뒀으면 좋겠어요. 그냥 무작정 술을 먹는 것도 좋아.
맞아요.
근데 선배들과 조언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자리에 간다든지 그냥 친구들과의 어떤 이제 친해지는 술자리 같은 것들은 이제 1학년 때 많이 했을 거니까 그런 윗사람들의 얘기도 좀 들어보고, 선배들 그리고 더 나아간 어떤 사람들에 대한 경험도 들어보고, 그래서 조급해하지 말고 좀 잘 찾아봤으면 되게 좋겠어요.
그쵸. 음, 맞아요. 어, 그냥, 그냥 말 그대로 지금 하는 이 고민 있죠.
그래서 네.
나 앞으로 뭐 하지?
네.
뭐 먹고 살지? 이 고민을 그냥 갖고 1학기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냥 이 고민을 이 지금 마음가짐인, 이렇게 고민이 되는 마음가짐 상태로 1학기를 시작하면 뭘 하더라도 의미 부여하면서 잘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